안녕하세요. 노원여성회 회장 박미경입니다. 네, 오늘은 활동가의 글쓰기 세 번째 시간으로 카피 쓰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 활동가 분들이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네, 그리고 다양한 이제 홍보물을 이제 만들 수밖에 없는 환경이긴 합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노원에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노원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노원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제 주변의 활동가들이 판단하기에는 현수막이 가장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현수막 홍보를 기본으로 좀 하고 있고요. 근데 현수막을 다 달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게 좀 많이 아쉬울 때가 있지만, 어쨌든 현수막 홍보를 하고 있고, 웹자보도 이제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사업을 시작한다, 어떠한 어, 뭐 활동을 시작한다 했을 때는 현수막과 웹자보를 가지고 네, 만듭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활동가 분들도 어, 또 이거는 음, 어떻게 보면은 제가 하고 있는 이제 모임이나 단체에서 가장 유용하게 생각하는 하나의 홍보 수단일 텐데, 또 다른 활동가 분들은 다른 또 홍보물들을 만들고 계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아주 다양한 활동들을 우리가 많이 만들수록 되게 좋겠지만, 어, 실제로 자신이 처한 그러한 뭐 단체 상황에 맞게 가장 유용한, 한정된 역량으로 가장 유용한 것을 네, 찾아서 홍보물을 이제 만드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한 가지 약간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저희 그래서 이제 노원 여성회에서 이제 청소년 페미니즘 캠프를 이제 작년에 진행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래, 우리는 현수막 홍보를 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현수막 신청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학교 근처로 많이 이제 좀 달았습니다. 어, 물론 모든 청소년들이 뭐 학교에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학교 근처와 또 지역에 되게 주요한 어, 되게 자리에 그렇게 현수막을 달았는데, 청소년들한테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대부분이 되게 양육자분들한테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두 가지를 느꼈는데, 역시 지역 주민분들은 현수막을 많이 보시는구나. 또 하나는 청소년들은 어, 현수막을 안 보는구나. <laughs> 근데 보긴 하겠지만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 이 행사의 홍보물을 보게 하려면 우리는 어디를 가야 되냐, 어디에 홍보물을 올려야 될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지금 청소년들은 그래 그러한 길보다는 온라인상에서의 어, 더 이렇게 접하는 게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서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네, 이제 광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청소년들한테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히 제가 보니까 그래서 온 청소년들한테 아니, 어떻게 알고 왔어요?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을 또 많이 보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요즘의 대세는 인스타그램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우리가 어떤 홍보물을 만든다고 했을 때는 항상 대상이 있거든요. 나 혼자 보려고 홍보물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대상이 누군지를 생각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떠한 카피를 쓰던 어떠한 홍보물을 결정하던 이러한 것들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내가 누구한테 홍보하려고 하는지 그 대상을 정하는 게 어, 되게 중요합니다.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떠한 홍보물을 만든다 했을 때는 당연히 이 홍보를 우리가 왜 하려고 하는지 목적과 목표를 분명하게 정하고요. 그 다음에 대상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카피를 쓰기 시작한다, 홍보물의 원고를 쓰기 시작한다 했을 때 내가 회원들한테 쓰는 거랑 지역 주민들한테 쓰는 거랑은 굉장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가 청소년들한테 쓰는 거랑 그다음에 뭐 양육자들한테 쓰는 거랑은 또 많이 언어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 그래 우리는 이번에 어떤 행사 아니면 어떠한 뭐 캠프 어, 이러한 홍보물이 필요해, 그냥 적어보자 이렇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홍보물을 만날 사람을 생각하고 쓰셔야 됩니다. 대상을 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어떠한 메시지를 줄 것인지 어, 당연히 정하고, 그 다음에 수단과 방법을 정하시는 겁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에피소드와 마찬가지로 어, 모든 홍보물이 다 백 퍼센트 그렇게 똑같이 적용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마다 지역마다 다 다르게 어, 효과적인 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사용해서 어, 이분들한테, 이 독자들한테 혹은 뭐 주민들한테, 회원들한테 홍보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네, 굉장히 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만들 때 이 홍보물을 구성하는 건 기본 카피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홍보물의 내용들을 어떻게 쓰고 어, 만들어 나갈 것인지 거기에 대한 카피가 있고, 그다음에 저는 오늘 이제 카피 쓰기 관련돼서 얘기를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정말 중요한 것은 사진과 이미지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홍보물은요, 사진과 이미지가 너무 중요해요. 특히 포스터 같은 경우는 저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정말 사진이 좌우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전체적인 어, 분위기가 주는 사진과 이미지가 주는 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시선과 그다음에 호감과 그다음에 흥미와 이런 것들이 확 몰입이 돼요. 근데 그게 물론 카피로도 있지만 이 홍보물은 시각적으로 어, 같이 만나기 때문에 어, 실제 어떤 사진을 쓰는지 어떤 이미지를 쓰는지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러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잘 챙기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더불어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여러분들 신경 쓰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후에 어, 챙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 여기서 오늘 다루지는 않지만 잠깐 말씀드리면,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글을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했을 때는 많이 읽고 고민하고 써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저도 아 되게 정답 같은 얘기인데 진짜 정답이에요. <laughs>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은 홍보물을 보시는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떤 카피를 보든 어떤 디자인을 보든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거기에 대한 감각을 익히셔야 돼요. 어, 특히 요즘에 사람들이 되게 시각적인 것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고 많이 접하고 또 뭐 되게 입체적인 거, 또 영상 이런 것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에 아 이거는 우리가 다루기엔 너무 힘들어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서 우리도 거기에 되게 감각을 계속 이렇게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취해 보시고 많이 보신 다음에 정말 괜찮은 것들은 스크랩도 해두고 이후에 그거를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게 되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평소에 어, 잘 습관처럼 보시고 감각으로 익혀놓는 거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카피 쓰는 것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거랑. 그래서 제가 글쓰기 교육할 때요, 보면은 한 체크리스트가 한 많으면 스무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모든 글에 다 그냥 다 상통하는 얘기예요. 다 똑같은 얘기예요. 어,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카피 쓰는 것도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당연히 메시지를 분명하게 해야 되는 거고, 그림이 그려지도록 구체적으로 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얘기냐면 한 예로, 음, 예를 들면 우리가 어, 어떤 무상의료를 어, 실현하자. 이렇게, 아니면 최저임금을 어, 정말 이번에도 그렇게 뭐 받자. 뭐 이런 식으로 어떠한 요구사항을 한다고 했을 때, 어, 뭐 마을 공동체를 어떻게 복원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 그것이 이렇게만 쓰면은 사람들이 너무 어렵고요. 우선은 잘 이해도 안 되고 어떻게 하자고 하는지 어떠한 비전 같은 것도 잘 그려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예를 들면 어떠한 무상의료를 실현하자라고 했을 때 어떠한 어, 뭐 캐릭터 같은 거를 삼아서 어, 그러한 인물을 이제 어, 보여주듯이 이야기를 쓰듯이 좀 더 서술을 하면은 훨씬 내 얘기로 다가오고 더 쉽게 느껴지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마을 공동체를 이제 어, 우리 같이 함께 만들어요.
이건 너무나 어렵잖아요. 근데 어떠한 마을을 하나의 소재로 해서 스토리텔링 하듯이 그 안에 마을 공동체가 복원됐을 때, 마을 공동체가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어떤 행복감을 느끼는지를 어떠한 구체적인 이야기로 담는다면 훨씬 사람들이 아, 이해하기도 쉽고, 아, 이렇게 하면은 정말 어, 되면 되게 좋겠네, 뭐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카피를 쓸 때는 추상적인 단어와 어려운 단어를 많이 나열하기보다는 뭔가 구체화하고 뭔가 캐릭터도 만들고 스토리를 만들어서 써주는 게 되게 좋다. 그래서 이 또한 어, 되게 그림이 그려지듯이, 아, 이렇게 하면 아, 이러한 마을이 상상이 되듯이 구체적으로 써주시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다음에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간결하게라는 말은 어, 우리가 카피를 쓰다 보면 사람마다 특징이 있을 텐데 거의 두세 줄 팍팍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선 문장이 길어지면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너무나 힘들어요. 특히 홍보물 같은 경우는 전 최대한 간결하게 쓸수록 직관적이고 훨씬 잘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잘 지켜야 되고, 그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우리는 너무나 자주 쓰는, 예를 들면 마을 공동체, 협치, 어, 민관 협력, 어, 활동가 분들은 그나마 많이 쓰는 말이고 교육도 많이 받고 이러한 것들을 많이 사업이나 활동을 통해서 만나기 때문에 되게 구체화되고 익숙해지지만, 이거를 그냥 처음에 만나는 마을 이제 지역 주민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협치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협치라는 말을 어, 우리가 국어사전에 정의하듯이를 더 넘어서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내가 이렇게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글로도 되게 구체적으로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해준다 생각하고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그거를 이제 쓰셔야 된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놓치지 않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서, 그래서 이러한 지점들은 카피를 쓰시고 나고 뭐 홍보물의 원고를 쓰시고 나면 주변에 많이 물어보시고 하는 게 되게 또 중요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잘 알기 때문에 되게 또 생략되는 말들이 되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나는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정말 예를 들면 지역 주민들을 어, 향해서 이거를 낼 건데, 홍보물을 낼 건데 어, 이거는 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잘 안 잡힌다라고 하면은 내 주변에 가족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들이나 또 지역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처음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이해가 잘 안 가거나 뭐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지를 물어보고 뭐 고쳐 쓰는 게 굉장히 이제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퇴고를 되게 어, 귀찮아하고, 그런데 실제로 퇴고를 많이 할수록 당연히 좋은 글이 나올 수밖에 없고, 나의 글을 많이 오픈할수록 어, 그 글은 더 좋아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주변에도 많이 어, 실제로 발행하기 전에 물어보고 고치고 이러한 작업들을 많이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가끔 모방하고 패러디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어, 남, 남의 거 베끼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그렇게 또 많이 활용들도 하세요. 그래서 내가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는 창작해서 하지만 그런 것들이 내, 나도 무수히 많이 어, 매체도 이제 많, 보고 이러면서 좀 쌓여 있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완벽한 창작은 저는 없다라는 생각을 들고, 근데 그런 게 너무 힘들고 하기 힘들 때는 좀 유행어도 한번 써보시고 뭐 이런 것도 해보셔도 돼요. 왜냐면 사람들이 그것을 만났을 때 훨씬 친근하고 이해하기도 좋기 때문에 더 이제 편안하게 어, 더 공감하면서 이제 받아들이거든요. 되게 대표적으로 많이 쓰였던 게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laughs> 굉장히 많이 썼잖아요, 사람들이. 슬기로운 무슨 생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썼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쓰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방구석 일요일도 사람들도 많이 한번 쓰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거, 어, 그게 결코 나쁜 건 아니다. 그래서 그렇게도 여러분들이 어, 평소에 연습하시는 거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 이제 카피와 관련한 많은 이제 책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제안하는 평소의 습관은 많이 보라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게 어떤 것도 자기가 보지 않고 어, 그런 감각이 늘어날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저는 예전에 이제, 이제 학교 다닐 때, 어, 저는 이제 개그 콘서트를 실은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 그거를 되게 억지로 억지로 봤어요. 왜냐하면 가장 인기 있었던 프로그램이었거든요. 또 거기서 사람들도 또 많이 유행어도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무엇을 재밌어 하고 무엇에 이제 그렇게 맞춰져 있는지를 우리들이 익히려면은 솔직히 저는 드라마나 음, 뭐 연애 그런 오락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도 필요한 것들은 보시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는 그때는 이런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널리 퍼지지 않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제가 중요한 어떠한 홍보물을 만든다고 했을 때는 저는 영화관을 갔어요. 영화관에 가서 그런 팜플렛 같은 것들을 이렇게 다 가져왔어요, 하나씩. 어, 그러면 가장, 왜냐하면 저는 그때 가장 감각적인 카피와 가장 감각적인 디자인이 그 당시에는 영화 팜플렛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은 또 그게 또 달라졌을 텐데 그러한 것들을 다 취해서 한번 보시고 거기에서 또 출발해서 새로운 창작물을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막연하게 그냥 내가 아, 어려워 이렇게만 생각하면은 실은 할 수 있는 게 없고 진짜 어렵게만 느껴지는데 하나하나부터 그런 것부터 어, 그럼 한번 이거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시도해보고 또 다음에는 또 저렇게도 시도해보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홍보물 쓰는 것에 대한 좀 더 가깝고 네, 쉽게 다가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세 강의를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실은 일 강, 이 강, 삼 강이 이제 중요한 지점들은 다 좀 일맥상통해요. 네, 그래서 많이 봐라. 그리고 많이 고민하고 많이 써라. 이제 이런 얘기들 제가 지금 계속 드리고 있고요. 제가 어, 활동가 글쓰기 교육을 할 때도 제가 이렇게 이론적인 설명도 드리지만 실은 이론적인 설명은 되게 간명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진짜 써봐야 된다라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고, 그 안에서도 중요한 것은 써본 것을 나 혼자만 꽁꽁 싸맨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주변의 동료들과 함께 나누면서 피드백을 할 때 진짜 늘고, 아, 이게 내 글쓰기 습관도 읽혀지고, 아, 이게 이런 얘기였구나 라는 게 좀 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정말 내가 좀 잘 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그러한 시간, 것을 좀 이렇게 만드셔서 꼭 글을 잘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은 우리 활동가들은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여러 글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내놓는 게 되게 많이 쉽지만은 않은데, 그래도 주변에서 좀 어떻게 읽었는지 한번 물어보고, 네, 또 다시 한번 또 다음에 쓸 때는 그런 평가에 기반해서 더 나은 글을 쓸 수 있도록 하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이제 어, 세 강의에 걸쳐서 이렇게 만나 뵀는데요. 어, 되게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실은 아주 많은 도움이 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거를 좀 실마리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글을 쓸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지역에서 이제 활동하는 활동가니까 혹시 뭐 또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네, 연락 주셔도 되고, 네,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네, 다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